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장항준입니다. 요즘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많이들 어, 집에 계시면서 자가격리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요즘 인터넷 유튜브도 보시고 또 영화도 보시고 어, 또 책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집에서 소일하시면서 어, 과거를 돌아보는 어, 그런 성찰의 시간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저에게 응원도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정말 제 방송에 큰 용기를 보태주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제 방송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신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일일이 답변을 못 드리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중요한 논문을 또 한 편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이 논문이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에 굉장히 적합한 논문이고 또 이 논문의 저자가 대단한 사람이에요. 예, 자, 이 논문을 누가 썼냐? 게브리엘 리앙이라고 하는 예, 세계적인 어, 그 팬데믹 이런 그 세계 전염병 대유행의 세계적인 대석학 예, 가브리엘 리앙 교수가 지금 교신 저자로 돼 있는 논문인데 이게 Nature Medicine이라고 하는 그 네이처지의 그 자매지죠. 상당히 좋은 저널입니다. 예, 사월 십오일 날 나왔어요. 최근에 나온 논문이고 어, 제목이 뭔고 하니 Temporal Dynamics in Viral Shedding and Transmissibility of 코비드 나인틴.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Temporal, 시간이란 뜻이죠. Dynamics, 역학. 응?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시간에 따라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뭐가 올라가고 내려가느냐? Viral Shedding, 바이러스를 발산한다. 즉, 이 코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은 바이러스 뿌리고 다니잖아요. 그걸 발산한다고 그래요. 다른 말로 하면 퍼뜨리고 다닌다. Viral shedding이라고 그래요. 그걸 viral shedding하고 이렇게 퍼뜨리고 다니니까 transmissibility, 그 말은 이게 바로 전염력이란 뜻이에요. 그 관계에 대한 그 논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 있는 거죠. 즉 시간적이라는 게 뭐죠? 내가 처음에 처음으로 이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와서 오늘 어디 마트에 갔다가 이런 코로나 걸린 분하고 오늘 접촉을 해서 내가 오늘 처음 감염을 바이러스가 들어왔단 말이야. 그럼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다 증세가 있는 게 아니죠. Incubation period. 증세가 전혀 없는 incubation period, 다른 말로 하면 배양 기간을 지나서 그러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딱 증세가 나타나고 증세가 나타나면서 이제 그 병이 저절로 낫기도 하고 아니면 너무 심해져서 병원에 입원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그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처음 그 무증상 시기부터 바이러스가 이제 막 발산을 하기 시작해요. 예. 요즘 여러분들 그 무증상 감염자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이 코로나가 무서운 게 증세가 나타나기 전에 바이러스를 뿌리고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증세가 나타나면은 이제 바이러스가 이제 피크가 되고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점점 내려가죠. 그런 관계에 대해서 이 논문이 상세하게 정말 제가 이 논문을 보고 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건 논문을 보고 감동을 받는다는 게 참 적합한 얘기인지 모르지만 진짜 문학 작품을 보는 것보다도 정말 아름답게 쓰여진 논문인데, 먼저 이 논문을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어, 이 Professor 게브리엘 루앵에 대한 리앙에 대한 얘기를 제가 좀 해볼게요. 이분이 너무나 그 세계적인 그 이런 역학, epidemiology에서 세계적인 석학이다 보니까 어, 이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아시는 게 좋아요. 이, 이분이 지금 현, 현역 어, 의사고 공중보건 그 디비전에 있는 이제 그 체어, 아주 그 석학이죠. 이분이 어느 대학에 있느냐? University of Hong Kong, 예, 유에이치케이라고 그래요. 홍콩의 가장 명문 대학이죠. 거기 의과대학에 지금 학장을 또 하고 계세요. 이분이 어디서 의과대학을 나왔는가 하니 이분이 의사인데 어, 캐나다에 있는 의과대학을 나왔어요. University of Western Ontario. 캐나다에 있는 굉장히 좋은 의과대학입니다. 여기서 엠디 degree를 받으시고 어, 토론토에서 어, 레지던트, 그러니까 전공의 수, 수련을 받으셨는데 흥미롭게도 가정의학을 또 전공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 임상의사로서의 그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거죠. 단순한 감염병만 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의사예요. 엠디 의사인데 이분이 레지던트 끝나고 또 어디를 갔느냐? 하버드 대학에서 엠피에이치, 공중보건학 석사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유에이치케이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셨어요. 이분이 어떤 어, 그 스터디를 했느냐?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들 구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거예요. 근데 굉장히 중요해. 우리가 이제 어떤 논문을 볼 때 selection criteria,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코로나 걸렸다고 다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아주 가볍게 뭐 집에서 자가 치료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병원에 갔다가 한 뭐 며칠 있다가 퇴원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병원에 갔다가 뭐 중환자실에 간 사람도 있고, 그래서 살아난 사람도 있고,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어떤 사람을 대상, 이게 굉장히 이, 이 저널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 구십사 명의 환자가 moderately ill, 그러니까 집에서 자가 치료하기에는 너무 심한 거지. 그래서 병원에 아무튼 간 사람들이야. 병원에 입원했는데 그러나 중환자실은 안 갔어. 예. 그러니까 열이 있고 엑스레이에서 폐렴 소견이 보였는데 중환자실엔 가지 않았어요. 여기 보면은 어, 중환자실에 안 갔다고, severe나 크리티컬은 아니었다고 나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나중에 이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즉, 즉 우리가 이제 이 바이러스의 그 발산, 그 시간적 역동을 우리가 공부한 데 있어서 어떤 대상을 한 거냐? 아, 좀 코로나 걸린 사람 중에 좀 심하게 걸린 사람들. 근데 이 중에 죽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중환자실 간 사람도 없고, 그런 사람들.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상황하고 굉장히 잘 맞죠. 얘가, 제가 요즘에 코로나 환자들을 많이 지금 진료를 했는데, 어, 대부분은 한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은요, 그냥 자가치료가 가능할 정도로 어, 병원에 갈 필요는 없어. 저는 웬만하면 병원에 지금 못 가게 하거든요. 어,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보면은 병, 집에 있기에는 좀 위험하다 싶은 사람들도 있어요. 좀 나이가 많고 막 열도 굉장히 높고 약간의 호흡곤란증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뭐 그게 지금 굉장히 심한 증세는 아니고 집에 두기에는 좀 그렇, 그렇다고 또 병원에 보내자니 좀 그렇고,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병원에 가면은 다시 이제 집으로 보내줬죠. 근데 일부는 병원에 입원하신 분도 있고, 불행히도 그 중에 몇 분은 지금 이미 돌아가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들을 보면서 이제 코로나 환자를 통해서 제가 이제 경험을 하게 되니까 이런 논문을 볼 때 이제 모든 게 다 와닿더라고. 모든 그 책에 있는 그런 내용이나 그런 게 제가 코로나 환자 본 거하고 이 논문의 내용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보니까 어쩌면 그렇게 일치하는 게 많은지, 예. 아, 그래서 요즘에 이 논문 읽는 맛이 나요. 예. 역시 이 의학이라는 것은 환자를 직접 보고선 그 케이스를 보고선 이 책을 봐야지 그냥 책만 봐서는 이게 감이 안 잡힌다는 거죠. 어, 이분이 굉장히 중요한 스터디를 했어요. 이 구십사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무슨 검사를 했냐. 그러니까 이분이 알고 싶은 게 뭐냐면은, 즉 코로나에 감염되고 나서 언제 가장 감염력, 즉 가장 이 사람이 위험할 때냐, 주위 사람들을 위험하게 할 때가 언제냐. 그러니까 전염력이 높아졌다는 건 그 사람 몸에 있는 바이러스의 그 수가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환자한테도 위험한 거고 다른 사람한테도 위험한 건데, 그러나 이제 이런 공중보건학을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즉 전염력, infec, 그 infectiousness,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전염력을 이제 이분들이 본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제가 요 그림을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으로 primary case, 처음 그 병에 걸린 사람, 처음에 그 병에 걸렸어. 바이러스가 들어왔어. 그러면은 그 일정 기간 동안에는 바이러스가 들어왔지만 내 몸에서 증식하고 있지만 나는 아무런 증세를 못 느껴. 그걸 보고 incubation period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딱 그 증세가 처음으로 나타나는 그때가 있어요. 막 열이 난다든가 기침이 난다든가 그 onset이죠. 그래서 병이 이렇게 진행되다가 어 대부분 이제 낫죠. 그러나 일부는 이제 병원으로 실려가서 이제 죽는 경우도 있다. 자, 그때 이제 여기 보면은 바이러스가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올라가기 시작해서 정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 모델을 가지고 어, 다양한 이제 검사를 그 그러니까 수학적인 모델링을 해본 건데, 자, 보세요. 자, 여기 보면은 이 바이러스가 이렇게 처, 거의 처음에 없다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 이게 어느 시점이냐? 여기 보면은 제일 그 높은 피크점 있죠. 즉 내가 가장 남에게 전염을 잘 시키는 때, 즉 내 몸에서 viral shedding, 바이러스를 가장 많이 발산하는 때, 그게 바로 이 피크죠. 이 피크가 언제냐 이거야. 이게 바로 처음 증세가 나온 바로 그 시점이냐, 아니면 그 전이냐, 아니면 그 후냐. 그 세 가지 가능성이 있잖아요. 즉 이 산을 갖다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이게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은 이 사람은 무증상일 때 바이러스를 많이 뿌리고 다니는 사람이고, 또 반대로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증세가 나타나고 나서 바이러스를 많이 뿌리는 경우가 되는 거고, 이 경우를 보면은 이게 바로 지금 그 신종 코로나의 경우인데, 제가 아주 오늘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이 수학적 모델링을 해본 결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력이 가장 높은 때는 바로 이 증세가 시작되는 바로 그때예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그 증세가 일어나는 바로 그때가 가장 이 피크다. 즉 내가 가장 그 전염을 많이 시킬 때다. 즉 예를 들어서 남편이 예를 들어서 코로나 환자를 접촉하고 왔는데 한 삼 일 있다가 갑자기 열이 났다. 그때가 제일 위험할 때야. 그때가 그 사람이 가장 바이러스를 많이 뿌리고 다니는 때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서 대부분의 환자들은 아까 제가 그랬죠. 여기 있는 환자들은 다 중환자실 가지 않았다고 그랬죠. 다 살았고, 그러니까는 좀 코로나 걸렸는데 좀 증세가 좀 심한 사람들, 그렇다, 뭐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뭐 생명에 지장이 있는 건 아니고 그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의 경우 자 보세요. 이제 이게 내려가는데 칠 일 이내에 대부분 빠르게 소멸됐어요. 칠 일이 지나고 나니까 거의 바이러스가, 바이러스 발산을 안 하고 있더라. 즉 전염력이 거의 낮아졌다. 지금 그게 밝혀진 거죠. 그래서 최근에 씨디씨에서 나온 가이드라인이 바로 여기서 말한 이 칠 일을 기준으로 해서, 즉 확진자가 내가 언제 자가격리를 해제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할 때 중요한 게 적어도 증세가 있고 나서 칠 일 이후 minimum seven day라는 게 바로 이 데이터에서 나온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논문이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미국 씨디씨 가이드라인에도 영향을 준, 예, 그런 논문을 쓴 리언 가브리엘 교수, 예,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죠. 그러면 다른 바이러스는 어떠냐? 이게 이천삼 년도에 유행한 사스야. 사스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이 봉우리가 훨씬 이쪽으로 가 있죠. 즉 사스 같은 경우는 증세가 처음 시작될 때는 별로 그 전염력이 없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은 어, 이 병에 대한 증세가 있고 나서 한 십 일 정도 지나고 나면 그때 전염력이 피크가 돼요. 예. 그런데 이 신종 코로나 같은 경우는 증세가 시작할 때 그때가 가장 무서울 때야. 예. 만약 여러분 가족 중에서 누가 코로나에 걸렸다? 그 사람이 처음으로 증세를 말한 그날이 가장 위험한 때야. 그때 그 사람과 접촉했던 가족 구성원들은 아마도 그 병에 전염됐을 가능성이 크다 이 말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칠 일 전에 코로나 확진이 됐어. 어? 그리고 칠 일이 지났어. 그러고 나서 아들을 만났어. 그러면 그 아들이 감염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굉장히 낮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단, 이 경우에 그 아버지는 집에서 자가격리적인 사람이고 뭐 병원에 갈 만큼 심하지 않은 사람, 뭐 병원에 갔어도 그냥 바로 퇴원된 사람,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뭐 중환자실 갔다 온 그런 경우는 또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또 나중에 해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뭐 중환자실 안 가잖아요. 어, 요즘에는 뭐 사람들이요, 병원에 가래도 막 무섭다고 안 가요. 막 아까도 어떤 환자 한 명은 제가 볼 땐 정말 코로나 의심되는 환자고 이 사람은 진짜 병원에 가서 피검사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은 사람인데 자기는 안 가, 안 간대. 그래서 왜 안 가냐고 물어보니까 병원에 시체가 많이, 아니, 환자들이 하여튼 요즘, 아, 병원에 어디 시체가 쌓여 있어요. 아무튼 요즘 사람들이 웬만한 병원을 안 가고 집에서 어떻게든지 그냥 치료해 보려고 하는데 그 증세가 시작되고 나서 칠 일이 지나면 대부분 바이러스는 거의 검출이 안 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예외도 있습니다. 모든 경우가 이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러나 우리가 이 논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코로나가 굉장히 무섭긴 한데 그래도 이걸 알고 나니까, 이런 지식을 알게 되니까 좀 덜 무섭다는 거지. 어? 이거 걸렸다고 다 죽는 건 아니거든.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그냥 집에서 나요. 그냥. 예. 칠 일이 지나면 바이러스가 그때는 전염력이 거의 없다. 지금 그 얘기죠. 예. 특별한 뭐 건강상의 문제 갖고 오십 대 남자가 코로나 확, 예를 들어서 일주일 전에 코로나 확진 받았어요. 그래서 열 좀 나고 기침 좀 하다가 일주일 지나서 지금 열도 내리고 상태가 좋다. 일주일 지났으면 그 사람 바이러스 지금 거의 그 안 나온다 이거지. 예. 우리가 그거를 이 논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독감 같은 경우. 독감 같은 경우는 보면은 코로나랑 비슷하지만 이게 약간 좀 이쪽으로 가 있어. 그죠? 예. 독감 같은 경우는 그 증세가 나, 나타나고 나서, 어, 보통 한 이틀 정도, 어, 있고 나서 이제 그, 어, 그 피크가 온다, 이제 그거죠. 하루 이틀 정도 지나고 나서 이 피크가 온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코로나랑 비슷한데 코로나보다는 좀 그 약간 이쪽으로 가 있다는 이제 그 얘기고. 그러면 우리 여기에 케이스 하나 보죠. 이거 진짜 제 실제 환자거든요. 오십칠 세 한국 여자 코비드 나인틴, 어, 코로나 확진자예요. 제가 이분을, 어, 받고 얼마 전에 상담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 케이스를 여기다가 여러분들 교육용으로, 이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병원에 왜 왔냐? 사 일간 고열, 마른 기침, 근육통, 그리고 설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얼마 전에 그 음식을 잘못 먹어서 배탈이 났다. 코로나 환자들이 많은 경우에서 설사가 있고 식욕부진이 있다 그랬죠. 그러나 여기 고열이 있단 말이야. 보통 음식을 잘못 먹어서 생-, 생기는 설사는요, 열이 없어야 돼. 그리고 고열이 있고 마른 기침, 이거는 단순한 food poisoning이 아니죠. 또 이분이 사는 지역이 그 퀸즈 아시죠? 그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가 제일 많은 퀸즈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아무래도 이거는 한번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되니까 지금부터 자가격리하시고 당장 검사하세요. 그래서 그날 검사를 했어요. 검사를 했는데 그게 포지티브가 나온 거야. 예, 포지티브가 나왔고, 근데 보니까는 무슨 뭐 호흡 곤란, 곤란증 증세도 없고 다른 뭐 기저질환도 없고 응급실 갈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주의하라고 딱 말씀드리고 그냥 집에서 자가격리하라고 얘기했죠. 만약에 위험하면 전화하고 아니면 이알 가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제 follow-up을 해보니까 이분이 집에서 칠 일간 자가격리 후 고열, 기침, 설사 모두 다 사라졌대요. 예, 사라졌는데 이제 찜찜한 거야. 증세가 다 사라지고 삼 일 있다가 전, 그러니까 열흘 있다가 전화를 한 거야. 선생님, 저 언제까지 자가격리해야 돼요? 저 아직도 위험해요? 저 아직도 병, 막 바이러스 퍼뜨려요? 이거 다시 이거 검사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물어보더라고요. 증세는 없지만, 어, 좀 찜찜하대. 지금 뭐 자기 하여튼 코로나 걸렸다 그래가지고 그냥 뭐 사람들이 뭐 다 도망가고 난리가 났는데, 어, 막 저한테 지침을 좀 가르쳐 달래. 언제까지 내가 이 호들갑을 떨어야 되냐고. 답이 나오잖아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칠 일간 그 증세가 일어나고 칠 일이 이미 지났어. 열흘이, 벌써 열흘이잖아요. 그리고 열도 내렸고 기침도 거의 없어졌어. 그러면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이 사람이 남을 전염시킬 수 있는 가능성은 극히 낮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정부에서 하란 대로 자가격리하시고 social distancing 하시고 마스크는 꼭 하십시오. 예, 제가 그 얘기는 했어요. 이게 지금 우리 그 미국 씨디씨, 씨디씨에서 질병통제본부에서 나온 최신 가이드라인을 갖다가 그 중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즉 병원에 입원하지 않은 코로나 확진자들 언제 자가격리를 해제해야 되느냐? 바로 그 질문을 요즘 많이 해요. 지금 제 코로나 환자들이 저한테 하는 질문이 저 이제 열도 없고 괜찮은데 언제까지 격리해야 됩니까? 이제 그걸 꼭 물어보거든요. 예. 그럴 때 오늘 제 강의를 들은 분들은 아, 증세가 시작하고 나서 칠 일이 지났으면 일단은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도 또 이 미국의 질병 통제가 통제소에서 자가격리를 해제해도 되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냐. 두 가지 방법이죠. 검사를 해가지고 음성인 게 나와, 나온 결과를 보고 해제하는 방법이 있고, 아예 검사를 하지 말고 아까 제가 얘기한 이런 역학 데이터를 가지고 그 이제 격리 해제된다고. 그 두 가지 방법인데, 먼저 검사하지 않고 하는 방법. 미국의 기준은 뭐냐면 적어도 삼 일간 해열제를 쓰지 않고 열이 없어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뭐 칠 일이 지났어도 열이 있으면은 그때는 여러분 바이러스 없어졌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지금 바이러스가 활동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적어도 삼 일간 타일레놀, 뭐 이부프로펜 이런 거 먹지 않고 열이 없어야 돼. 그 다음에 호흡기 증세가 좋아져야 돼. 없어지란 말은 없어. 좋아져야 돼. 즉 처음에 기침을 많이 했는데 이제 좀 덜해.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좋아져야 돼. 그 다음에 at least seven days. 증세가 시작하고 처음 나타나고 나서 적어도 칠 일이 지났어야 돼. 바로 이 칠 일이 어디서 나올게요? 바로 이 논문에서 나온 거지. 이 논문의 출처가 씨디씨 가이드라인이 바로 이 Nature Medicine에 있는 논문을 거기 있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이 씨디씨에 있는 학자들이 이렇게 칠 일이라고 만든 거야. 그냥 임의로 뭐 십 일, 칠 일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많은 환자들이 이걸 보고서는 저한테 물어봐. 아니 선생님 칠 일 가지고 돼요? 이 주 아니에요? 어, 옛날에 그거 왜 어디 막 위험한 지역 갔다 온 사람들 뭐 이 주간 거기서 이 주라고 그러는데 왜 여기서 선생님이 왜 칠 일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물어봤잖아요. 자, 왜 칠 일이냐? 그 시간적 그 역학을, 그 역동학을 이미 다 분석을 해서 수학적으로 이미 우리가 밝혀냈다 이거지. 예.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주 심한 경우 아니야. 중환자실 간 사람들 말고 그냥 집에서 자가치료하는 사람들, 좀 많이 아프지만 병원에 입원할 정도 아닌 사람, 그 사람들은 칠 일이면은 대부분 바이러스가 전염력이 없어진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씨디씨에서 세 가지 조건 다시 정리합니다. 적어도 삼 일간 해열제 없이 열이 없어야 되고 호흡기 증세가 좋아졌어야 돼. 완전히 없어지란 말은 없어. 기침, 마른 기침을 좀 하는데 전에보단 좀 나아. 그러면 yes, 좋아진 겁니다. 예, 숨이 좀 가빴는데 전에보단 나아졌어. 예, 그러면 두 번째 조건 만족한 거고, 그리고 처음 증세가 나타나고 나서 칠 일이 지났어야 돼. 그렇다면 이 사람은 자가격리를 해제해도 되는데 단 조건은 그래도 social distancing, 즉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는 해라. 예, 그렇게 나왔어요. 검사를 하는 방법도 있어. 어떤 사람들은 그냥 나는 도무지 그놈의 역학 못 믿겠다. 나는 검사를 해서 내 눈에 보여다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초기에는 이게, 어, swab이 세 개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콧구멍도 양쪽으로 다 하고 목구멍까지 해가지고 세 개를 했는데 지금 씨디씨에서는 그냥 하나만 하래요. 그냥 여기 그 비인후, 그 nasal과 하나면 된대요. 그래서 요즘 아주 방법이 간단해졌어요. 하루 이틀이면 결과가 나오더라고. 초기에는 이거 검사 오다기가 힘들었는데 요즘은 굉장히 빨라졌어요. 예. 물론 여기서 이게 알티피씨알 검사입니다. 에프디에이에서 인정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그 랩에서 에프디에이에서 허가한 기계로 하는 바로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즘 뭐 무슨 항체 검사가 있고 뭐 그런데요. 아직까지는 그거 가지고 우리가 그 진단을 확진하는 게 아니고요. 이 피씨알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 검사를 하는데 두 번을 해야 돼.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번 하고 적어도 이십사 시간 있다 한 번 더 해야 돼. 그렇게 해서 두 번 연속 음성이 나와야 되고, 물론 열이 없어야 되고 호흡기 증세가 좋아져야 돼. 이 세 가지를 만족하면은 격리 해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건 어떤 사람이 필요한가? 그래서 내가 코로나 걸린 지 이틀밖에 안 됐어. 아직 칠 일은 안 지났지만 지금 너무 좋아. 근데 내가 지금 빨리 활동을 재개해야 돼. 그런 사람들은 아마 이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칠 일이 안 지났어도 이 사람들은 열이 없고 호흡기 증세가 좋아졌고 그리고 두 번 연속해서 음성이 나오면은 이런 사람들은 비록 칠 일이 안 됐어도, 어, 자가격리를 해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그, 어, test based strategy, 그러니까 검사를 통해서 확진하는 이 그 가이드라인이 그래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대부분 검사를 안 하고 이쪽으로 간다. 그러나 의사의 재량에 의해서 저는 어떤 경우에는 제가, 어, 환자가 증세가 없어도 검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어떤 경우냐? 그 환자가 같이 있는 사람이 어, 기저질환이 있고 면역이 굉장히 약한 사람, 만에 하나라도 코로나가 감염되면은 큰일 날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제가, 어, 직접 검사를 해요. 바이러스가 없어진 걸 확실하게 확인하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자가격리 해제하고 이제 그러죠. 이제 그런 몇 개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검사하지 않고도 가능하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 무증상 감염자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요즘에 이제 이 검사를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냥 호기심에 한 사람들도 있어요. 예. 증세가 없는데 해봤어. 근데 양성이 나왔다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럼 언제 자가격리를 해제해야 되냐? 어, 씨디씨 가이, 씨디씨 가이드라인은 칠 일 있다 해제하래요. 칠 일 있다가. 단, 이거는 병원에서 일하지 않는 사람들, 의사나 간호사 같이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무증상, 어, 감염자, 즉 아무 증상 없는데 테스트가 포지티브야. 그럼 그때 열흘간 자가격리해야 돼. 예, 의사나 간호사는 삼 일 더 해야 되고 일반인들은 칠 일만 하면 된다. 지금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확인한 이 씨디씨, 미국의 질병, 질병통제본부 그 가이드라인은 예, 오늘 제가 확인한 내용들이에요. 어, 그래서 굉장히 최신 지금 가이드라인 그 내용을 얘기하는 거고, 그런데 굉장히 또 중요한 논문이 하나 있어요. 삼월 이십팔 일 날 란셋에 또 어떤 논문이 실렸냐. 이건 중국에서 나온 페이퍼인데요. 어, 이제 이 병원 같은 경우는 아주 중환자들이 많았어. 아까 같은 경우에는 그 논문을 쓴 사람이, 어, 닥터 리온 가브리엘이, 어, 중환자실 간 사람들은 다 뺐거든. 근데 이거는 중환자실 간 사람들을 포함을 시켜봤어. 그랬더니만 그 바이러스를, 그러니까 shedding, 그 발산하는 그 평균 기간이 이십, 이십 일이었대. 그러니까 칠 일이 훨씬 넘어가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칠 일이라고 했는데 모든 사람이 그럼 칠 일 지나면은 다 격리 해제되냐? 그게 아니란 얘기죠. 중환자실 갔다 온 사람들, 병원에서 굉장히 심하게 앓은 사람들은 예, 이십 일까지도 갈 수가 있고, 심지어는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은 최장 longest observed duration of viral shedding 어, 바이러스를 발산하는 가장 긴 관찰된 기간은 삼십칠 일이었대요. 그러니까 중환자실에 입원했다가 나온 사람들은요, 칠 일 뭐 이런 거 무시해야 됩니다. 예, 한 달이 넘, 넘, 넘도록 계속 예, 위험한 상태로 있을 수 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래서 우리가 논문은 한 개만 보면 안 된다니까. 논문을 볼 때 내가 어떤 환자, selection criteria, 어떤 사람을 선택을 했는가, 그 기준을 잘 보고서 해석을 해야지. 이걸 또 잘못 얘기해가지고 어, 그 장준이가 그러는데 코로나, 코로나 걸리고 증세 있고 칠 일 지나면은 다 돌아다니면 된다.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있을까봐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지, 여기에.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병의 진단은 여러분들 주치의하고 꼭 상의를 하셔서, 예, 유튜브만 의존하셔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 주치의하고 꼭 상의하셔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 코로나 걸리신 확진자들 주치의하고 상담하셔가지고, 어, 격리 해제 꼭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 바이러스가, 어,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심할 수가 있고 장기화될 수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게 severe lymphopenia. 이게 뭐죠? 우리 몸에 임파구 들어보셨죠? 제가 다음번 강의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어떻게 고장내트리는 lymphopenia. 이게 뭐예요? 임파구 수가 줄었다는 얘기예요. 임, 임파구 수가 왜 줄었지? 코로나 걸린 환자한테서 임파구가 파괴됐나? 죽었나? 예, 임파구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바이러스하고 싸우는 바로 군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이 여기 많이 관찰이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임파구, 림파구가 줄니까 어떻게 돼? 바이러스를 잘 제거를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바이러스 shedding, 그러니까 그 발산을 어, 칠 일이 지나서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우리가 바로 이제 이런 사람들을 잘 찾아내야 돼요. 예, 이런 사람들을 찾아내야 되고, 어, 그래서, 어, 오늘 제가 그 코로나 그에 걸리신 분들, 지금 집에서 자가격리 중이신 확진자들, 어, 언제쯤 자가격리를 해제할 수 있고, 언제쯤 내가, 어, 좀 남에게 그 전염력이 가장 낮은, 예, 그런 시점이 언젠가, 제가 칠 일이라고 말했 숫자 칠, 예, 칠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즘 참 어려운 시대인데요. 여러분, 어, 아직까지는 우리가 자가격리를 해제해서는 안 되고, 지금 완전히 뭐 사실 이 가이드라인이 우스운 게 이거보다 지금 현재 그 미국 정부에서 하고 있는 게 더 엄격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뭐 증세가 있든 없든 그냥 집에 다 자가격리 된 거 아니에요. 예. 이건 뭐 그 질병통제소에서 말하는 그거보다도 훨씬 높은 지금 방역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걸로 지금 경제가 엄청나게 파괴가 됐는데, 어, 지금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아요. 미국 전체 지금 코로나 상황에 대한 업데이트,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이 어떻게 될 것인지, 예, 거기에 대한 제가 또 간단한 브리핑도 있을 거고요. 어, 구독자들 중에서도 우리 멤버님들하고 한번 제가 한번 그 live free chat도 좀 하면서, 어, 제가 이런 강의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조만간 마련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